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이천이십 년만큼은 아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주식 투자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 개인연금, 개인형 아이알피, 퇴직연금 디씨형 계좌에서 ETF 투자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주식 투자처럼 연금도 수익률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많은 분들이 보험사나 잠들어 있던 연금을 증권사로 이전하고 있죠. 그리고 이티에프로 연금 투자하시는 분들 중 대부분은 자산배분 투자로 연금을 운영하고 계실 텐데요. 연금계좌 ETF 투자 방법과 종목에 대해 알아보면 열 개의 글 중 일곱 개 이상의 글이 주식 ETF, 채권 ETF, 금이나 원자재 ETF 등으로 자산배분 투자하는 것을 추천하기 때문입니다. 안정적으로 연금을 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마치 금융업 종사자들처럼 투자하는 것 같아 서대리 역시 처음에는 자산배분 뽕에 취했습니다. 이처럼 연금 투자 이퀄 자산배분 투자가 거의 국룰로 자리 잡으면서 연금 투자하는 분들 중 상당수는 자산배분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물론 저도 자산배분 ETF 투자로 연금저축펀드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자산배분 ETF 포트폴리오를 운영해보니 영상 제목처럼 연금계좌에서 굳이 자산배분할 필요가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금계좌 포트폴리오를 전부 뒤집었고 현재 연금 삼 대장인 개인연금, 개인형 아이알피, 퇴직연금 디씨형 계좌 모두 주식 이티에프를 최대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기준으로 투자하고 있는 ETF 종목들을 계좌별로 간단히 공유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특히 서대리처럼 적립식으로 연금저축펀드에 투자하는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라면 더더욱 자산배분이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서대리도 연금저축펀드를 처음 시작하기 전에 좋은 이티에프들과 자산배분 투자 방법에 대해서 삼 개월 정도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고 적립식 투자를 시작했죠. 매달 이십오 일 월급날에 삼십만 원 입금하고 정해진 비중대로 이티에프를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구 개월 정도 돌려봤는데 수익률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안타깝게도 구 개월 수익률은 일 점 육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같은 기간 시장지수는 세 배 이상씩 올랐는데 말이죠. 물론 자산배분 투자 방식이 시장 지수만큼의 수익률이 나올 수 없는 투자 방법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음에도 원금 보장되는 예적금보다 아주 조금 높은 수익률이다 보니 현타가 세게 왔습니다. 물론 제가 거치식으로 한 방에 이백칠십만 원 정도를 투자했으면 최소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만 이는 결과론적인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 한 방에 이백칠십만 원을 전부 투자할 돈도 없었고 처음 자산배분 투자를 해본 것이라 그럴 만한 확신도 없었죠. 과거가 미래를 보장하지 않듯이 재수없게 제가 자산배분을 시작한 이천십구 년도만 자산배분 투자 수익률이 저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투자한다면 주식 이티에프에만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적은 변동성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낼 확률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서대리는 자산배분 ETF 투자가 주식 ETF 집중 투자보다 수익률, 시간 사용 등 대부분의 관점에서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는 적립식 투자 자체가 리스크를 분산하는 투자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자산 배분을 하는 이유가 주식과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들을 같이 투자하면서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줄이고 전체 계좌가 안정적으로 우상향하게 해주기 위함입니다. 즉, 갑작스런 주가 하락으로 뇌동매매나 눈물의 손절을 해야 하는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핵심인데요. 적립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달 분할 매수를 함으로써 자동으로 리스크가 감소하는 것입니다. 자산 배분은 아니지만 시점 배분이 되는 것이죠. 많은 투자 고수들이 분할 매수를 추천하는 이유 역시 불확실한 주식시장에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달 적립식 투자자가 자산 배분 투자까지 하게 되면 저처럼 이도저도 아닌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적립식 투자를 통한 시점 배분으로 이미 일 차 리스크 관리가 되고 있는데 자산 배분까지 하면서 리스크 관리가 이 차로 또 들어가기 때문이죠. 또한 자산 배분 rebalancing의 핵심은 결국 주식 물타기입니다. 자본주의의 꽃답게 주식은 장기 투자했을 때 그 어떤 자산보다 수익률이 좋고 우상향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주식이 많이 떨어졌을 때 상대적으로 오른 자산들을 팔아 주식을 매수함으로써 기대 수익률을 끌어올리는 것이 자산 배분의 목적입니다. 분할 매수도 비슷합니다. 자본주의 우상향 신념에 따라 주식이 오르든 내리든 기계적으로 매수하고 금융자산을 키워나가면 결국 자본주의에서 승리한다는 결과는 같기 때문입니다. 물론 자산 배분이 필요한 상황이 있습니다. 연금 투자 초반에는 상관없지만 시간이 흘러 억 단위 규모의 포트폴리오를 운영하거나 혹은 연금 개시가 얼마 안 남은 분들에게는 자산 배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억이 들어있는 계좌에서 십 퍼센트만 빠져도 천만 원이나 떨어지는 무시무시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연금 의존도가 클 수밖에 없는 노후에 연금이 테슬라 주식처럼 흔들리면 안정적인 생활이 어렵겠죠. 이때는 수익률보다는 지키는 투자를 우선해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투자 성향에 따라서 자산 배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는 최소 십 년 정도 후에 일이 될 것 같은데 대략적인 투자 전략은 구상해뒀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생각하는 사십, 오십 대 연금저축 투자 방법도 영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연금저축 펀드에서 자산 배분을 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rebalancing의 어려움 때문입니다. 주식 외 자산들의 움직임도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줍잖게 rebalancing 했다가 오히려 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금융 전문가들도 밥 먹듯이 틀리는 곳이 주식판입니다. 그만큼 빡센 곳이기 때문에 투자하는 주식의 방향만 한번 제대로 맞춰도 부자가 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주식도 난이도가 이 정도인데 금리나 원자재, 금과 같은 자산들의 방향성을 제대로 맞추고 투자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런 난이도를 잘 알고 있던 피터 린치는 다음과 같은 명대사들을 날렸습니다. 누군가 금리를 세 번 연속 맞출 수 있다면 그는 억만장자가 될 수 있다. 연준 의장도 못하는 금리 예측을 여러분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특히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 국룰이었던 주식 채권 조합도 무너지면서 투자 상황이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이처럼 시대에 따라 자산배분 전략 역시 바뀌어야 한다면 자산배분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더 risky한 투자 방법일 수 있습니다. 굳이 자산배분 투자했는데 예전처럼 하락장에서 주가 방어가 안 되거나 상승장에서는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낮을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가장 큰 문제는 rebalancing입니다. Rebalancing을 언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하게 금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주식이 많이 떨어지고 금값이 올라 rebalancing을 하기 위해 금을 팔고 주식을 더 샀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이때 타이밍 좋게 금값은 떨어지기 시작하고 주식은 회복한다면 완벽한 rebalancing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금값이 더 오르고 주식은 더 떨어진다면 정신적 데미지는 그냥 주식이 떨어진 것보다 심할 것입니다. 최소 두 배는 되겠죠. 물론 요즘 재테크나 금융 관련해서 워낙 양질의 정보가 많다 보니 투자자들이 판단할 근거가 많습니다. 테이퍼링 언급, Fed Beige Book, 주요 국가별 실업률, 소비자 물가지수 등등 심지어 미국 연준 의장 인터뷰 일정들도 다 숙지하고 시장에 대응하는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다 알고 대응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이처럼 수많은 정보를 가지고 투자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들이 제 귀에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대응하기에는 너무 늦은 것일 수도 있고요. 애초에 세상이 너무나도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식시장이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서로 다른 주장의 기사가 나오는 것도 이런 복잡성 때문이겠죠. 그래서 우리의 피터 린치 선생님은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수익을 포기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 더더욱 주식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장기 투자했을 때 기대 수익률이 가장 큰 자산이라 포트폴리오의 핵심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나마 주식은 메커니즘도 심플합니다. 주식 가격은 투자한 기업이나 국가의 가치를 뜻하기 때문에 내가 투자한 기업, 투자한 국가가 돈을 잘 벌고 경쟁력이 좋으면 주가는 결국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대리는 주식에 집중하는 게 직장인 개인 투자자에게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산 배분 대신 주식 자산으로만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정 주식만 가져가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현금이나 코덱스 단기 채권 같은 이티에프로 일정 비중 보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워낙 돈이 많이 풀리면서 현금이 쓰레기라고 하지만 이 쓰레기가 있어야 돈 복사할 자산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심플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투자 수익이 쌓일 텐데 이 수익금이 주가 하락을 견딜 수 있는 진정한 힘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상승하든 하락하든 월마다 기계적으로 매수하다 보면 투자 수익률은 느리더라도 자연스럽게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더욱 커지겠죠. 이 수익 자체가 심리적, 정신적 안전마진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갑자기 찾아오는 하락장에서 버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원금은 안 까였으니까 하면서요. 그리고 존버하다 보면 주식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주가 상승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실제로 코로나 이후로도 중간중간 급락한 시장 속에서 서대리가 부처 멘탈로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도 수익이라는 안전마진 덕분입니다. 주가 하락으로 수익금이 녹는 것은 분명 가슴 아픈 일이지만 다음 달에 서대리와 그 다음 달에 서대리의 월급을 투입해서 지분을 저렴하게 담으면 됩니다. 너는 일찍부터 투자해서 수익이 있지만 나는 지금 마이너스인데 어떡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마이너스라면 기분이 나쁠 수는 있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본주의가 계속되는 한 주식시장은 결국 우상향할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개별 종목이면 모르겠는데 시장지수 이티에프에 장기 투자한다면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고점에 투자했어도 이십 년 존버하면 탈출할 확률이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였으니까요. 보유기간이 짧을수록 물릴 확률이 높지만 장기 보유할수록 승률은 절대적으로 높아집니다. 이는 수많은 국가의 대표 지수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인 만큼 가장 확실한 주식 투자 승리 공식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연금 수령하기까지 이십 년 이상 남은 분들이라면 자산 배분보다는 매달 적립식으로 주식 이티에프만 매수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돈 버는 사람이 진리이고 정답인 주식판이다 보니 제 방법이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시장이 좋았지만 앞으로 주식시장이 긴 시간 동안 하락장을 겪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주식 백 퍼센트 투자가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있습니다. 주식 백 퍼센트 월 적립식 투자는 직장인 투자자에게 가장 가성비 좋은 투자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자산배분 투자를 하게 된다면 자산별 비중이나 rebalancing 기준 세팅, 실제 실행 등 은근히 손이 많이 가고 시장의 변화에 따라 고민하는 시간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시장과 언론은 다양한 노이즈로 우리의 선택을 어렵게 할 것이고요. 하지만 주식 ETF 월 적립 투자법은 심플합니다. 그냥 한 달에 일 분 정도만 투자해도 결국은 주식 투자 상위 십 퍼센트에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는 시간에는 부업을 통한 원화 채굴이나 취미생활을 즐기면 됩니다. 먼 훗날 계좌를 까게 되었을 때 이 방법이 정말 가성비 갑이었다는 것을 깨달을 겁니다. 라고 행복회로를 돌려봅니다. 구독자님들의 연금 계좌 투자 방법은 어떻게 되시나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